됐다.
아니, 아니 누가 택배를 저렇게 까죠?
어?
이거 근데 왜, 와, 나 진짜 어떡해. 왜 이렇게 생겼어요?
어, 난 어떡해.
너무 괜찮아.
이렇게 생겼어?
아니, 어떻게 이렇게 생겼어? 아니, 진짜 태닝을 왜 했어? 육십육 일 뒤로 미뤄질 거면.
언니 육십육 일 늦까지 태닝하면 그땐 진짜 흑마 되겠다.
아니, 그, 그때까지 안 하겠다. 아, 나 어떡해! 오히려 좋아. 왜냐? 다시 예쁘게 돌아갈 거니까.
오늘은 떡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제가 바프 준비할 때 제일 먹고 싶었던 떡이거든요. 윙잇에서 샀고 우유 꿀떡, 꿀, 꿀, 꿀설기입니다.
야.
음, 맛있어. 음, 음.
나 근데 어제 것도 소화 안 됐는데.
응?
소화 아직 안 됐어.
소화가 안 됐다고?
어제 먹은 거.
진짜?
응.
근데 나도 약간 배불려.
나 엄청 배불러. 뭔가 이거 먹으면 내려가지 않을까요?
응, 음식물도 내려요.
응. 왜?
왜 이렇게 웃기냐?
나 웃기게 생겼지.
개똥이 같아.
개똥이.
아, 진짜 어떡해요.
음. 안에 꿀이 들어있어요. 음, 음, 음,
헛개. 어이, 꿈깨. <laughs> 꿈, 헛개. 왜 웃어? 아, 나 지금 비주얼. 추노 같아. 어이.
음.
음.
음, 행복한 삶이다.
몇 칼로리일까?
세상.